야, 어, 야, 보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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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야. 이 니 거야? 이 니 옷이라고 이거? 그럼 이거는? 요거는 누구 거야? 요것도 니 거야? 어, 이거는? 두 개 다 니 거야? 이거, 아, 야, 야. 하나만 줘. 오빠 하나만 줘, 보리야. 이거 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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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거 줄래? 하나만 주라니까? 보리야. 하나만 줘. 메롱. 오오. 메롱. 어? 이거 줘, 그럼. 응. 이거 줘라, 그럼. 이거 줘? 하나만 줘, 보리야. 그럼 이거. 보리야. 욕심쟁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보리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보리야, 주세요. 주세요. 보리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니거 옷이야, 이거. 뜯어먹지 마. 아이씨. 아이씨. 두 개 다 니 거야? 하나만 줘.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